먼저 이제 세제 개편입니다. 새해 중심의 핵심 분수령이고 강남권 중심의 불안한 시장 이어지면은 마지막 카드로 세제 개편 꺼낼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하는 것들. 어, 이거는 영향력이 크지 않을 겁니다. 세제 개편은. 이미 우리는 중과를 받고 있어요. 더 세게 나올 세제 카드가 없어요. 그냥 제일 센 세제 카드가 뭐냐면요. 시세가 올라가는 게 오히려 더 큰 세제 카드거든요. 증세가 자연스럽게 되는 것들이니까. 이거 아마 이제 한다고 하면은 고가 아파트에다가 중과를 어떻게 매길 것인가 그거 하나 남았는데 일반인 시장은 또 아니잖아요. 그래서 세제 개편은 저는 생각보다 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이미 중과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걸들을 왜 모르냐면요. 이게 투자를 하지 않은 사람들은요. 늘 부동산 투자를 하면은 불로소득인 줄 알아. 기준금리 내려가는데 가산금리 올리는 게 이게 불로소득이고요. 부동산은 이미 중과를 받고 있었거든요. 투자를 해본 사람들은 다 알잖아요. 서울같이 규제 지역들은 두 채부터 이미 중과고요. 지방은 세 채부터 중과거든요. 이미 중과를 받고 있어요. 새로운 게 아니라. 그래서 저는 이거는 영향력이 크지 않을 거다. 왜? 이미 받고 있으니까.